따라서 바울의 소원, 오늘 말씀을 읽다 보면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그래서 예, 우리가 담대히 원하는 바, 우리의 소원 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무너지는 집, 영원한 집, 덧입을 집 에 관한 이야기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우리의 그 손으로 지은 우리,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을 안다. 그래서 우리의 겉사람이 낡아지는 것을 이렇게 보면서 영원한 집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영원한 집은 우리의 뭐 몸이 없어지고 그 영만 남는 게 아니라 우리의 몸은 덧입을 몸이 돼서 변화되어 가지고 영원히 살게 된다. 우리가 성경을 잘 읽어보면 바울은 이 헬라어로 소마라고 하는 이 몸의 부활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고린도전서에서 이게 다뤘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래서 빨리 가고 싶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우리가 땅에 그 소망을 두지 아니하고 하늘의 소망을, 그렇다고 뭐 자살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부르시면 이제 우리가 다 가야 되는데, 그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것이라. 주님과 함께 있으면 얼마나 좋으냐, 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땅에 이렇게 살다 보면 천국 가는 거를 이렇게 싫어하는 것들 같아요. 막 여기서 하루라도 더 살다가 가고 싶어서. 근데 바울은 반대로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천국에 가서 우리 주님과 더불어 영원히 그렇게 사는 것이 소원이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뭐 하나님이 이 땅에 사명을 이렇게 감당하라고 두셨기 때문에 땅에서 우리가 사는 동안 사명 감당해야 되겠습니다만은, 바울은 소원이 몸을 떠나서 주와 함께 있는 것이라. 두 번째는 그 살든지 죽든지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빨리 죽겠다는 얘기가 아니고 몸으로 있든지 몸으로 있든지 떠나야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거를 바울이 다른 표현으로 살든지 죽든지 다 주의 영광을 위해서.
오늘 우리는 땅에 사는 것도 주님을 위해서, 죽는 것도 주님을 위해서. 그러니까 죽는 것도 주님을 위해서가 아니면 죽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죽어야 되냐 이렇게 생각할 때 주님을 위해서다 그러면 뭐 당당하게 죽어야죠. 그게 순교자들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선택의 여지가. 죽을 때 어떤 사람은 비굴하게 죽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당당하게 죽는 사람도 있고. 혹 주님을 위해서 죽는 길이라고 그러면 어차피 죽을 건데 비굴하게 죽을 건 없어요. 당당하게. 오늘 여기 바울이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걸 살든지 죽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 살든지 죽든지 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되라. 또 여기다 하나 더 붙이면 먹든지 마시든지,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죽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러니까 바울은 뭐 오로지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기쁘시게 할까, 여기에 아주 초점이 맞춰져 있고 그렇게 사셨다는 겁니다. 세 번째 말씀은 그 몸으로 행하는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왜냐하면 몸, 몸으로 우리가 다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서 썼다 그러면 반드시 그 몸으로 행하는 것을 따라서 선악간에 그 하나님 앞에 상 받게 돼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잘했으면 뭐 잘한 대로 상을 받을 거고, 못했으면 못한 대로 상을 받을 건데, 우리가 잘했다고 칭찬받고 상 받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고린도서에는 몸으로 짓는 죄도 이제 다루고 있습니다. 음행하는 거, 더러운 죄 짓는 거, 몸으로 죄 짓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서 심판을 받게 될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몸으로 죄 짓는 일은 절대 하시면은 안 되는 겁니다. 세상이 악해지면 악해질수록 사람들이 몸을 막 굴리고 또 몸 막 굴려도 된다고 하는 그런 이론을 얘기해 주면 너무 좋아가지고 이단에 빠진 사람들이 못 빠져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몸을 막 굴려도 죄가 아니다. 그렇게 가르치니까 너무 좋아요. 몸으로 죄를 많이 짓고 있는데 뭐 몸으로 짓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어머 이건 뭐 죄가 아닌가 봐. 그리고 사람들이 겁없이 죄를 짓는데 성경은 절대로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기 십 절 다시 한번 읽어봐요. 시작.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하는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몸으로 죄지면 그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디에도 그런 내용이 없는데 성경을 읽어도 이런 구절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영지주의가 아주 득세하던 시대에 바울이 살았는데 오늘은, 오늘날도 영지주의가 득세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주 교묘하게 이게 숨겨서 이제는 영지주의가 아닌 것처럼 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자꾸 영지주의 얘기하면 궁금하면요, 그 저기 핸드폰에 검색해봐요. 다 나옵니다. 자세하게 이렇게 나와요. 뭐 긴 얘기를 다 할 수 없잖아요. 근데 그게 예, 저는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까지 이단의 근간이고, 그게 우리 몸으로 죄를 짓는 것을 정당화시켜주는 예, 일을 하는데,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몸으로 죄 지면은 심판을 반드시 받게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몸으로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 어떻게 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몸된 성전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그래서 몸이 성전이다. 그래서 구별되게 죄 짓지 말고 우리가 잘 우리가 사용해야 된다고 하는 얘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바울의 소원은 그래서 구 절에 아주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쓴다. 살든지 죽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다 주님을, 주님의 기쁨을 위해서 우리가 산다. 삶의 원칙을 우리가 이렇게 바울처럼 이렇게 정하면 우리가 땅에서 사는 동안 먹을 때도 생각을 하고 안 먹을 때도 생각을 하고 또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다 주님을 정말 기쁘시게 하나 이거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게 되면 땅에서 누가 뭐라 해도 그런 사람은 잘 사는 믿음 생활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바울의 소원이 우리의 소원이 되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살든지 죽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게 소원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도 살든지 죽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다 주님을 기쁘시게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